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좀비 대 생존자는 원래 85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69분이 되었을까요? 길이상 편집된 좀생2 미공개 컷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좀비는 지성이 없어. 좀비는 바보 천치야. 바보 천치 강호이. <laughs> 좀비가 된 동욱이 형을 기리며
슈퍼맨 부르고 싶었는데 바빴어.
<laughs> 그런 현실 얘기하지 말라고.
슈퍼맨 어린이 행사가 있었어.
자, 연기 있는 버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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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령 누구야, 타령?
와, 개잘한다.
동기화를 이제 지금부터 해야 돼. 이제 저희는 이제
우리 또 심취해 있다.
네, 좀 심취해 있어야 돼.
그걸 뭐라 하지? 그
Method 연기. Method 이제
나 어떤지 봐줘.
오케이.
이제 하나.
아주
이거 아니야?
렉 걸린 것 같아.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게 방금 또.
어, 괜찮은데?
아, 그래?
무서운데? 어, 가만히 있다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잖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그 정도 괜찮아.
그 팔에 벌레 붙은 것 같은데. 그 약간 좀비 연기 팁은 그 관절이 꺾이면 안 돼요.
네네.
항상 이렇게 펴 있는 느낌. 약간
근육 잘 못 쓰는 느낌?
몸이 좀 굳어 있잖아요.
아, 맞네, 맞네.
시체라서. 이게 맞지 사실.
와.
그래서 보통 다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아,
관절이 펴 있는 네.
쩔뚝거리는 느낌.
와, 라스트 오브 어스 같아.
부산에 한번 가야 돼.
저 좀비가 아닌데.
택견 아니야, 택견.
좀비 말고 좀비.
그거다, 그거다.
아, 진짜 무섭다.
그거다.
이거 진짜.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동호 형, 봐봐, 봐봐.
안녕하세요.
예, 예.
관광 오셨나봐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좀비 왕 역할을 맡은 파뿌리 강호입니다. 오늘 한번 진짜 신명나게 한번 좀비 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관객들이 너무나도 기쁜 표정을 짓고 있어요.
너무 행복해요. 여기 좀비 테마 있다길래 와봤어요.
뭐가 그렇게 잔뜩 화가 나셨죠?
필요할 때 한번.
스탠바이 20초 전!
그러면 밖에 나가자. 생존자. 동호 형.
오케이.
바로 시작합니다 이제.
자, 스탠바이! 헐! 아쉬!
적당히 해 이제.
아, 예정이야?
아, 개꿀잼이네. 아, 고생했어. 척척 끝났어요.
중간에 너무 심취해갖고 미쳤어 나 이거.
왜 이렇게 하나도 없지? 아, 이거. 아, 이런 거 재밌어.
여기서.
아, 근데 네 개 중에 3개 찾은 거는 좀비 치고 진짜 잘한 거야.
선방.
맞아, 맞아.
좀비가 뭘 알아? 대가리 든 것도 없는데.
그니까요.
좀비 정도면 잘한 거야.
맞지, 맞지. 아니, 아까 인서트 컷 진짜 괜찮아.
행복해요.
같이 약간 믿고. 마지막 전쟁 나.
흉폭해진 좀비왕.
아, 진짜.
I'm okay. I'm okay. I'm okay. 게리 박스, I'm okay.
도와줘. 도와줘. 앞이 안 보이는 거 맞죠? 네.
진짜 안 보여. 먹혀라.
오, 안 보이네.
입질인가?
아니, 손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조심하세요. 빨리 조심하세요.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죠.
아니, 앉지 마. 더우니까 앉지 마.
쉬면서 해. 쉬면서 해.
카메라.
Sorry. I'm sorry.
영어를 잘하네. 뭐예요? 뭐예요?
여기 있어.
응? 응?
혼자는 심심해. 1층으로 보내줘. 우리 너무 심심해.
내가 볼때 여기 이미 털렸어. 여기 이제 없어. 여기 애초에 뭐 없었다니까. 이제 뭐 없어. 여기 원래 뭐 있었어? 비밀.
나 좀비야. 나 좀비야.
백신 맞으면 사람이야. 여기 백신이야? 그거 몰라.
야, 나 물렸다고.
백신 맞으면 풀려. 백신 맞으면 풀려. 몰라.
아니, 좀비가 뭐 이렇게 다 발사를.
What is it?
What is it?
조명 가방입니다.
실수 있죠 가져와야지. 생존자야? 야, 생존자 왔어. 아, 진짜 왔어. 방금 뺨 때리고 와.
나야. 너희들의 왕.
넌 왕이 아니야.
방금 뭐야? 방금 반역 일으키는 누구야? 물어 뜯어버려.
여기 좀 시원해. 말 먹고 있어. 내 놈이 고개 내밀어 있으면 시원해.
It's so good. Yes, it's good. 이건 기분이 마치 크리스마스 날 알바하는데 화목한 가정을 몰래 훔쳐본 느낌이야. 여기 지금 카메라 있어. 카메라 있어? 없잖아. 없어.
있어.
아, 카메라 있어? 아, 있어?
있어.
다행이야.
요애끼 탱카이 어디 갔어?
심심했다고. 아, 진짜.
너무 무서워. 한 게 없어요, 한 개.
마지막 명장면을 못 보다니.
아, 뭐 어떻게 되는 건데?
움직임이 너무
웃겼는데.
지하실에 저주 때문에 발도 다치고 허리도 다치고.
발목 다치고 발목은 확실히 지하실에서 내려가다 접질린 건 맞으니까.
보면서 내려갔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려갔어. 아, 근데 진짜 홀린 듯이 진짜 그 계단이 이상하게 보이는 거야. 계단이 이상하게 보였다니까요. 저기 착시 현상이 일으킨다고 계단 무늬가. 계단 칸이 안 보였어요, 진짜로. <laughs> 계단 끝난 줄 알았어요. 거실에 명배 좀비 진짜 그냥 보스다. 그냥 그 사람이 좀비 킹이었다. 어느 순간 이게 촬영이라는 생각이 좀 조금 조금씩 안 드는 거야. 그 생명의 위협이 느껴지는 그 본능적인 그 위협감 있잖아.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 <laughs> 장난, 장난, 장난! 좀비가 장난이야! 우린 진지하다고! 인류를 위해서 죽어라! 이제 진짜 평화가 찾아왔다.
이러고 이제 마당 나가지고 뭐 <laughs> 됐다.
이 아이가 1000만이 되어도 이제 강호이, 진렬이, 좀비는 다 죽었습니다. <laughs> 이 영상이 또 잘 나온다면 좀비 바이러스는 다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24시 말고 좀 다른 느낌으로 발생할 수도.